3단계로 끊어서 천천히 깊이 가슴으로 들이마신 다음에 숨 멈추고 부드럽게 회전시킨 다음에 완전히 내쉬는 호흡을 자신이 할 수 있는 정도로 최대한 길고 느리게 하는 거죠. 네, 그 힘이 이제 목 차크라를 건드려 주고요. 또 아래로는 명치와 단전까지 건드리는 게 느껴져요. 위로 올라가는 에너지 라인들은 목 중간쯤 타고 올라가서 머리 안쪽을, 옆 안쪽을 파고들기 때문에 불편해지고, 그렇지만 그 불편한 부위를 뚫고 지나가면서 머리 꼭대기까지 이렇게 연결돼서 올라갑니다. 올라가고 나면 밖으로 퍼져나오죠. 이 경락, 에너지 채널이 육체 안에만 있지 않아요. 절대로. 그럴 리가 있나요? 오라장 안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죠.